야, 이게 국물 열여덟 시간 푹 구웠다는데 어, 진짜 열여덟 시간 구운 것 같는데 열여덟 시간 굽고도 남았겠어. 국물이 다른 데보다 좀 맛이 깊어. 어우, 국물이 생각보다도 훨씬 진하네요. 여기는 기본적으로 딱 한 숟가락이면 아, 진짜 오래 구웠구나, 딱 한 숟가락이면 바로 알 수 있어요. 국물이 진하다고 소문났는데 국물이 진짜 매우 진해요.
네 시 삼십 분.
이 수시로 있는 거야. 야, 이게 국물 열여덟 시간 푹 구웠다는데 어, 진짜 열여덟 시간 구운 것 같는데 열여덟 시간 굽고도 남았겠어.